하나님의 말씀, 우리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길지 않아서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 같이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아멘. 영국의 수상 윈스턴 처칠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역사를 잊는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과거의 일을 과거의 일로서 처리해버리면 우리는 미래까지도 포기해버리는 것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단재 신채호 선생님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역사를 잊는 민족에게 재생은 없다. 이것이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과거를 제대로 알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고 더 나은 미래를 알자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합니다. 마찬가지로 요즘 새벽 예배 때 우리가 민수기를 한 장씩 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을 읽었는데요. 몇천 년 전에 우리와 상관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역사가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실패했던 모습을 보고 지금 우리는 그 실패에서 좀 벗어나보자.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민수기는 출애굽기가 끝나는 시점, 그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모압 광야에 이르기까지 약 삼십팔 년간의 광야 여정, 광야 생활을 기록한 책입니다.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요, 이제 광야길을 떠날 준비를 하는 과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 각 지파별로 인구 조사를 하고 그리고 군대로 조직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떠날 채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도 듣고요. 이제 오합지졸이었던 그들이 군대의 조직으로 새롭게 태어나서 이제 떠날 준비를 해요. 그리고 십일 장이 시작됩니다. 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가 삼십팔 년 정도의 광야 생활에 대한 기록이에요. 그런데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그들의 시작은 원망이에요. 광야 생활의 시작이 원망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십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길 떠난 지 얼마나 됐는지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겨우 삼 일 되었습니다. 그것도 구름 기둥이 인도해주고 있지요. 구름 기둥이 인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물론 쉽지 않죠. 광야라는 곳이 만만한 곳은 아닙니다. 아무리 하나님과 함께해도 어렵긴 어렵잖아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여러분 아시잖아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시는데 그래서 날마다 힘이 나고 날마다 그 발걸음이 막 새로워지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함께 하심을 알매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앞길을 예비하심을 알면서도 참 막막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요. 쉽지는 않은 곳입니다. 덥고 지치고 언제까지 이 걸음을 계속해야 하는지 그 끝을 알 수 없으므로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삶이 고생스럽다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미 출애굽기에서 보면 열 가지 재앙을 눈으로 봤던 사람들이에요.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을 했어요. 그리고 홍해 바다 앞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했어요. 그럼에도 작은 어려움만 닥쳐도 어김없이 원망과 불평을 해버리는 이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오늘 어쩌면 광야 삼십팔 년에 시작하는 서론적인 부분에서 그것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듣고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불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진영 한쪽 끝을 태우기 시작하십니다. 불이 나는 걸 보니 겁이 나죠. 두렵죠. 백성들이 다시금 모세에게 부르짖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그 원망을 대신하여 기도함으로 모세가 기도하니 불이 꺼졌습니다. 두 가지를 오늘의 본문 속에서 두 가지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반복되는 실패를 통해 보게 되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첫 번째로 묵상할 것은 반복되는 실패, 그 속에서 보여지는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오늘 짧은 본문이기는 한데 우리는 한 가지 패턴을 발견합니다. 원망과 불평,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마지막에는 구원, 하나님의 은혜. 이 패턴은 오늘 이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뿐 아니라요, 이십오 장까지 진행되는 동안에 계속 반복되어집니다. 글씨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표를 보면서 조금 더 살펴보면요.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줄, 악한 말로 원망했고 하나님께서 불로 진영 끝을 사르셨고 모세가 기도하니 불이 꺼졌습니다. 그런데 사 절부터 또 다른 불평이 시작돼요. 십일 장의 사 절부터 우리가 맨날 맨날 만나만 먹었더니 물린다, 질린다, 고기 먹고 싶다. 애굽에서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근데 왜 우리에게 이리로 데리고 나와서 물리도록 만나만 먹게 하느냐, 또 불평합니다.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심히 큰 재앙을 내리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그래, 너네 고기 먹고 싶어? 먹어. 십이 장에서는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고 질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나병을 주십니다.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어요. 모세가 기도합니다. 그래서 칠 일 만에 그 나병이 회복됩니다. 십삼 장과 십사 장은 여러분 아시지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에 갔다 왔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낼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잊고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우리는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우리는 메뚜기밖에 안 됩니다. 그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정탐꾼 열 명은 재앙으로 죽었고요. 백성은 사십 일의 정탐 기간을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을 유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래도 거기서 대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 세대들은 그 약속의 땅으로 가시게, 아, 들어가도록 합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십육 장에서는 고라가 당을 짓지요. 나도 똑같이 레위 지파인데 왜 아론만 대제사장이야? 우리는 왜 허드렛 일이야? 그 고라와 더불어 모든 백성들이 그 원망이 전염됩니다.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시죠. 땅이 고라의 그 일족을 삼켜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불에 타고 백성들은 염병에 걸리지요.
아론이 삶과 죽음 사이에 거서 염병이 멈췄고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구원의 은혜는 계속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십 장에서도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요. 이십일 장에는 상한 마음으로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다고 불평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물이 없다고 불평하니 반석에서 물 주셨고요. 그리고 상한 마음으로, 상한 심정으로 먹을 것도 물도 없다고 불평하면서 불뱀에게 물려 죽게 되니 놋뱀을 만들어 쳐다보게 하고 다시 살려주십니다. 이 패턴은 민수기뿐 아니라 사사기에서도 우리가 봐요. 여러분, 사사기의 패턴을 아시지요? 백성들이 타락하고 범죄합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열방을 그들에게 보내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부르짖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그들은 범죄하고 또 타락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열방을 붙이시고 또 죽겠다고 부르짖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사를 보내주시고 사사기에서도 우리가 똑같이 보았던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이 패턴이 사라졌나요? 사라지지 않았어요. 우리도 똑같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교만하고 내가 혼자 어떤 일이 잘 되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잘 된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다가 하나님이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면 그때는 또 살려달라고 부르짖죠. 그럼 하나님은 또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패턴이 여전히 우리에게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는 가끔 모세 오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래요. 그 기적들을 눈으로 봐놓고 왜 그러지? 저들은 홍해의 기적도 봤는데 왜 먹고 마시는 작은 고난 문제 앞에서 저들은 저렇게 무너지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여기까지 오는 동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기적들을 경험했어요. 홍해의 기적보다 더한 기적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돌아보면서 가끔 여러분 힘들게 살아오신 분일수록 더 아, 그 시간들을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 내가 산 게 아닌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분명히 우리 알아요. 내가 산 게 아니었어요. 내 인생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 내 힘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눈앞에 펼쳐지는 걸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평하고 원망해요. 그게 우리와 똑같은 모습이에요. 그들과 다르지 않아요.
그들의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교만할 수 없습니다. 교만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는 자랑과 교만이 아닌 하나님 앞에 감사와 회개가 나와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묵상하는 것은요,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민수기의 패턴을 여러 번 살폈고 사사기의 패턴을 살폈지만 그 패턴의 끝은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백성들의 실패와 반복에도 불, 실패의 반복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이 멈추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가 있잖아요. 그들은 요단강을 건넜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일 절에서 보시면 그들이 원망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을 내리셨는데 성경은 한 글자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진영 끝. 진영 전체가 아니라 그 끝에만 불을 내리셨어요. 이 끝이라는 한 글자가 구원의 그 길을 멈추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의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됩니다. 만약 정말 화가 나셔서 이들을 이제 내가 버리겠다, 이제 이들은 도대체 가망이 없는 이들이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진영 전체를 태워버리셨겠죠. 그러나 진영 끝을 태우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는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이에요. 반복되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을 기도로 막아냅니다. 우리가 이제 민수기를 계속 끝까지 한 장 한 장 읽어갈 텐데요. 끊임없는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그리고 그 문제를 들고 나와 끊임없이 기도하는 모세. 그리고 모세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출애굽기부터 반복된 내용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고 모세는 여호와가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 구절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런 지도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다는 것은 시종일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시종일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그런 지도자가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이죠. 그러나 적어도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 한 가지 더 바라기는 이 힘든 시기에 다들 지쳐서 실패가 반복되는 이 시기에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했던 그 모세처럼 우리가 모세만큼 대단한 사람은 아닐지라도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세와 같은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통이 크든 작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은혜의 통로, 축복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가지 묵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실패의 반복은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그 끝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오늘도 희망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살아계신 주, 그 살아계신 주님이 계시기에 나는 오늘도 살아갑니다 하는 마음으로 찬송하고 기도의 제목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없네. 사랑의 주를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우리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주님께 우리 기도합니다. 여러분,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말이 있죠. 그걸 사자성어로 하면 설상가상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엎친 데 덮쳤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멈추어지지 않아 불안하고 두려운데 북한의 위협으로 인해 전쟁의 두려움까지 덮쳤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먼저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라의 위기 앞에서 하나 되어서 지금의 상황을 잘 판단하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를 위해 먼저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